1958년 무술생, 개띠의 기질은 본디 충직하고 신뢰를 중시하며 삶을 묵묵히 견뎌온 인내의 별을 지닌 분들입니다. 2025년 5월은 이러한 무술생 개띠분들께 중요한 분기점이 되는 시기입니다. 정체된 흐름이 서서히 풀리며 오랫동안 정리되지 않았던 인생의 구석구석이 하나씩 정돈되는 흐름이 들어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변화는 재물운입니다. 그동안 수입이 일정하지 않거나 불필요한 지출이 반복되며 금전적 불안감을 느끼셨던 분이라면 5월부터는 서서히 돈이 들어오는 통로가 열리는 흐름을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전 투자하신 부동산이나 지인의 도움을 통해 재정적인 회복의 기회가 생기며 뜻밖의 수익이 들어올 가능성도 높습니다. 다만 들어오는 만큼 나가는 경우도 있으므로 재정 관리를 철저히 하시고 안정성에 중점을 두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건강운 역시 전반적으로는 무난한 편이지만 기온의 변화와 불균형한 에너지로 인해 관절, 다리와 무릎 쪽의 순환장애나 피로가 나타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찬 기운이 있는 날엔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시고 무리한 외출보다는 가벼운 산책이나 반신욕을 권장드립니다. 특히 찬 음식을 피하시고 구기자차나 대추차처럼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차를 드셔보세요. 대인운에서는 불필요한 언쟁이나 감정의 충돌을 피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말 한마디가 관계의 향방을 좌우할 수 있는 시기이므로 감정적으로 반응하시기보다는 한 걸음 물러서서 상황을 살펴보는 자세가 복을 부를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 사이에서 작은 오해가 생길 수 있으므로 신뢰를 지키는 배려가 필요합니다. 반면 오래 끊겼던 인연이 다시 연락을 취하는 흐름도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응대하시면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5월은 개띠분들께 인생의 작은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과거에 미뤄두었던 일이나 다시 도전하고 싶은 취미 혹은 인간관계의 정리에 대한 결심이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중순 이후에는 감정의 흐름이 크게 요동치며 중요한 결정을 내리게 되는 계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단은 삶의 정체된 기운을 뚫고 나아가는 전환점이 될 수 있으니 직감에 귀 기울이시되 신중함도 잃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지나온 시간들에 대한 후회보다도 앞으로의 길을 밝히는데 집중하신다면 행운이 서서히 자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시고 기회가 생길 때마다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신다면 그 여백 속으로 복이 스며들게 될 것입니다. 5월의 무술생 개띠분들에게 좋은 색상은 황금색, 베이지, 진한 남색입니다. 황금색은 재물과 명예, 그리고 인정을 상징하는 색으로 개띠의 토기운과 잘 어울립니다.
베이지는 안정과 편안함을 뜻하며 감정 기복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진한 남색은 침착함과 신중함을 유도하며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판단력을 높여줍니다. 이러한 색상은 의복이나 액세서리, 일상용품 등에 적용하시면 복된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3, 7, 9입니다. 3은 새 출발과 성장을 의미해 이는 토의 무게감을 지닌 개띠에게 상생의 기운을 부여하여 활력을 더해줍니다. 7은 재물, 기회, 뜻밖의 행운을 상징하며 특히 잊고 있던 복이 다시 살아나는 운을 자극합니다. 9는 완성과 결실을 뜻하며 지금까지의 인내와 노력이 결실로 이어지는 기운을 끌어들입니다. 이 숫자들은 일상 혹은 소소한 선택의 순간에서 참고하시면 무의식 중에 행운을 이끄는 작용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행운의 날짜와 그 의미에 관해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5월 3일 토요일, 대인운이 활발하게 작용하는 날입니다. 단절된 인연이 회복되거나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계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5월 9일 금요일, 재물운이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하는 날로 작지만 의미 있는 이익이 들어오거나 유익한 정보가 유입될 수 있습니다. 5월 12일 월요일, 감정과 직관이 민감해지는 시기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크며 그 결정이 향후 큰 흐름을 바꾸게 됩니다. 5월 20일 화요일, 재물과 관련된 흐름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입니다. 투자나 자산, 물질적 보상과 관련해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날입니다. 5월 27일 화요일, 마음의 평온과 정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날은 자신을 돌아보며 내면의 균형을 회복하기 좋은 날로 명상이나 감사의 시간을 가지시면 좋습니다. 1958년 무술생 개띠분들은 지난 세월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하며 살아오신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께 5월은 하늘이 보답을 내려주는 시기입니다. 지나간 세월에 감사하며 다가올 복을 따뜻하게 맞이하신다면 한 달 내내 운의 흐름이 점차 상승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준비된 마음에 복이 깃든다고 하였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개띠 여러분 모두 건강과 복이 가득한 5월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여러분의 행운과 행복을 기원하며 더 좋은 기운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 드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